여섯 번째 별은 10배나 넓은 별이었다. 그 별에는 노신사가 한 사람 살면서 커다란 책을 쓰고 있었다. 됐다. 탐험가가 하나 오는구나. 그는 어린 왕자를 보고 소리쳤다. 어린 왕자는 책상에 앉아 잠시 숨을 돌렸다. 벌써 멀리도 여행을 했구나. 너는 어디서 오는 길이냐? 노신사가 물었다. 그 두꺼운 책은 뭐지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여기서 뭘 하세요? 나는 지리학자란다. 노신사가 말했다. 지리학자가 뭔데요? 어디에 바다가 있고 어디에 강이 있고 도시가 있고 사막이 있는지 아는 학자를 말한단다. 그거 참 재밌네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이제야 직업다운 직업을 만났구나. 그러고는 지리학자의 별을 슬쩍 둘러보았다. 이렇게 위엄 있는 별을 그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었다. 참 아름다워요. 할아버지 별에는 큰 바다도 있나요? 알 수 없다. 지리학자가 말했다. 아, 어린 왕자는 실망했다. 산은요? 알 수 없다. 지리학자가 말했다. 그럼 도시와 강과 사막은요? 그것도 알 수 없다. 지리학자가 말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지리학자라면서요. 맞는 말이다. 지리학자가 말했다. 그러나 나는 탐험가가 아니다. 나는 탐험가를 한 사람도 만나지 못했다. 도시와 강과 산과 바다와 대양과 사막을 세러 다니는 것은 지리학자가 아니란다. 지리학자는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어서 나돌아다닐 수가 없어. 지리학자는 자기 서재를 떠나지 않는단다. 그러나 서재에서 탐험가를 맞이하지. 그들에게 질문을 하고 그들의 기억을 기록하는 거야. 그러다가 그들 가운데 한 탐험가가 흥미로운 기억을 얘기하면 그 탐험가의 품행을 조사하게 되지.
그건 왜요? 거짓말을 하는 탐험가는 이 지리책에 큰 난리를 일으키거든. 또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탐험가도 마찬가지야. 그건 왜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술 취한 사람은 하나를 둘로 보기 때문이야. 그러면 지리학자는 산이 하나밖에 없는 곳에 둘이 있다고 기록할 거 아니니. 서투른 탐험가가 되기 꼭 알맞은 사람을 저도 하나 알고 있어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있을 수 있는 이야기다. 그래서 탐험가의 품행이 괜찮다고 알려지면 그가 발견한 것을 조사하지. 거기 가보나요? 아니다. 그러려면 너무 번거롭지. 하지만 탐험가에게 증거물을 내놓으라고 요구하지. 가령 큰 산을 발견했다고 하면 그 산에 큰 돌을 가져오라고 요구한단다. 지리학자는 갑자기 흥분했다. 그런데 너는 멀리서 왔지. 너는 탐험가다. 네 별에 대해 설명을 해다오. 그리고 지리학자는 큰 공책을 펼치곤 연필을 깎았다. 탐험가의 이야기는 우선 연필로 적는다. 잉크로 적으려면 탐험가가 증거물을 내놓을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자, 지리학자가 물었다. 아, 내 별은 별로 재미있는 별은 아니에요. 아주 작아요. 화산이 셋 있어요. 활화산 둘, 사화산 하나. 하지만 어떻게 될지 누가 알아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누가 알겠니? 지리학자가 말했다. 꽃도 하나 있고요. 꽃은 적지 않는단다. 지리학자가 말했다. 왜요? 제일 예쁜데. 꽃은 덧없는 것이기 때문이란다. 덧없다는 게 무슨 뜻이지요? 지리학 책으로 말하면, 지리학자가 말했다. 모든 책 중에서 가장 귀중한 책이다. 절대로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는단다. 산이 자리를 옮기는 것은 아주 드문 일이지. 큰 바다의 물이 마른다는 것도 아주 드문 일이다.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기록한단다. 그러나 사화산이 살아날 수도 있는데요. 어린 왕자가 끼어들었다. 덧없다는 게 무슨 뜻이지요?
화산이 죽었건 살았건 우리들 지리학자에겐 결국 마찬가지지. 지리학자는 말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산이야. 산은 변하지 않아. 그런데 덧없다는 것은 무슨 뜻이지요? 한번 질문을 하면 절대로 포기한 적이 없는 어린 왕자는 되풀이해 물었다. 그건 머지않아 사라질 위험이 있다는 뜻이지. 내 꽃이 머지않아 사라질 위험이 있다고요? 물론이지. 내 꽃은 덧없구나. 어린 왕자는 생각했다. 게다가 바깥 세상으로부터 저를 보호한다는 게 네 개의 가시뿐이구나. 나는 그런 꽃을 내 별에 홀로 두고 왔구나. 이것이 그가 처음으로 느낀 후회의 감정이었다. 그러나 그는 다시 용기를 되찾았다. 할아버지 생각엔 제가 어딜 찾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는 물었다. 지구가 괜찮아. 지리학자가 대답했다. 그 별은 평판이 좋아. 그래서 어린 왕자는 자기 꽃을 생각하며 길을 떠났다.